으앙.
Damn, damn, damn.
아, 눈 그려.
아, 그러네.
응.
그런, 그런 영상 있지.
응.
눈 왜 그려?
핑거 댄스 뭐 이런 거.
해봐요.
핑크나라 댄스 공주.
뚠뚠뚠뚠.
이게 무슨 안무예요? 따로 없어요?
아니, 그냥 그냥 내가 만든
손에 쥐 걸릴 것 같아. 어, 잘한다. 어, 잘해. 이거 예나 언니 하면 귀엽겠다, 이거.
아, 하지 마.
아, 알겠어.
아니.
하나만, 하나만.
하나만?
야, 이거 달팽이 같지 않아?
응?
어떤 거요? 안 이거 뭐야?
예전에 예전에 공기놀이 하는 것처럼 달팽이. 달팽이.
아, 맞아. 달팽이 이거. 뭐요?
일단 텍스트콘으로 말하라고 하니까 텍스트콘으로 보내볼게. 나 혜원인데 이렇게 보내면 되나?
거짓말, 거짓말.
거짓말. 거짓말. 텍스트.
인증해봐요.
인증해봐요. 흠. 점점. 그럼 손.
나가.
나가. <laughs> 훈이가 아주 인증. 내 손도 알아보겠지. 나 강퇴당했어. 잠깐만. 뭐래요? 거기 지금? 달팽이?
달팽이?
아, 근데 너무 적절한 사진을. 아, 너무 웃겨. 뭐지, 달팽이인가? 내가 이 주먹 사진 보내고 나갈 거야. 부들부들. 달팽이 평생 기억할 거다. 광팽이? 광팽이? 나 이 방 나갈래. 난 여기서 상처만 받아. 아, 재밌네. 비록, 비록 나는 광팽이를 얻었지. 나 오늘부터 달팽이 싫어한다. 이렇게까지 나를 모를 줄이야. 나는 나를 제일 잘 아는 사람만 모여있다 생각했는데 훈이 주먹 뜨는 사진 나한테 막 보내고 손 인증했는데 달팽이냐고 막 그러고. 달팽이가 아닌데?
저게 뭐야?
달팽이.